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심심여사 세상의 심심여사입니다. 여러분, 가죽 자켓과 세무 자켓 하나쯤은 옷장에 가지고 계시죠? 하지만 막상 입으려면 조금 부담스럽거나 젊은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서 안 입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은 중년 여성들에게 잘 어울리면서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가죽 자켓과 세무 자켓, 새로 출고된 신상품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가격대와 관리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품을 한번 볼게요. 데미안 양가죽 자켓입니다. 워싱을 해서 구겨진 주름이 살짝 있는 것 같은 효과로 빈티지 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어요. 입었을 때 편안한 착용감이라든지 흉내낼 수 없는 자연스러움이 있죠. 또 워싱 과정에서 염료가 자연스럽게 스며들며 불필요한 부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tone on tone에 깊이 있는 색감이 표현되기도 하죠. 동일한 네이비라도 생지와 워싱 후에 확실히 차원이 틀려요. 중년들은 이런 워싱된 가죽 자켓이 내추럴하면서도 시간이 스며든 듯한 그런 편안한 멋을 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또 이렇게 디자인이 심플하며 유행 없이 오래 입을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여러분, 이런 무스탕 생각나세요? 2000년도 초반에 만들어서 정말 많이 입었던 이 무스탕. 고급지고 따뜻했지만 엄청 비쌌죠. 요즘은 이렇게 무스탕이나 세무 자켓 이런 것들 다 페이크로 해서 엄청 실용적이면서 가볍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많이 나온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라이트 브라운 후드 세무 또한 이미테이션입니다. 출고되자마자 인기가 좋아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페이크 세무는 가격이 합리적이면서도 얼른 봐서 리얼 같아요. 비오는 날 얼룩 걱정 안 해도 되죠. 세탁도 간단하죠. 또 천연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그 동물 애호가들로부터 비난을 받지 않아도 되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자주 입는 데일리 룩이나 트렌드를 따라서 한번 입어보고 싶은 분들은 페이크 세무 딱 추천드립니다.
천연 세무는 사실 가격이 상당하죠. 모든 상품이 다 그렇잖아요. 가격 대비 퀄리티 디자인이잖아요. 2천만 원 하는 것부터 해서 웬만한 브랜드들은 다 100만 원 이상은 다 넘습니다. 100만 원, 200만 원대 우리 국내 브랜드들도 그 정도 하고, 수입 브랜드 좀 괜찮다든지 이런 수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일단 1000만 원 넘어가면 퀄리티는 당연한 거고 브랜드 가격도 포함이 되었다고 봐야죠. 천연세무는 가격도 비싸지만 관리도 참 힘듭니다. 화장품이 제일 문제입니다. 목선부터 해서 턱선으로 이어지는 그 화장품 자국. 그래서 저는 오히려 페이크를 권장하고 싶고요. 오늘은 그래도 뭔가 퀄리티 있는 그런 옷을 입고 싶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관리라든지 보관법이라든지 세탁법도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가죽과 세무 자켓은 잘 관리하면 10년 넘도록 입으실 수 있어요. 우선 보관을 할 때는 반드시 옷걸이가 양 어깨가 넓은 것 있죠. 그런 걸 사용해야 돼요. 니트 늘어진 것은 회복이 되지만 가죽이나 세무는 회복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옷과 옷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간격이 필요해요. 통풍도 통풍이지만 다른 옷과의 이염을 막기 위해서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천으로 된 부직포를 씌워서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습기에 너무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습기 제거제를 같이 사용하면 좋고요. 특히 장마철은 옷장 문을 열어서 통풍기를 옷장 안으로 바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장시간 돌려준다든지 에어컨을 켜두시면 좋아요. 통풍도 잘 되고 습기도 날려주니깐요. 가죽은 습기를 먹으면 곰팡이가 필 수도 있거든요. 오염이 심하면 전문 세탁소에 맡겨주시고요. 정도가 심하지 않으면 전용 클리너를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부분적으로 세탁을 하셔서 입으셔도 좋아요. 오늘 가죽과 세무 제품 몇 아이템 같이 보았는데요. 보관과 손질법까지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